아니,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얼마치를 맞춰서 달라고.
뭐 요거를 삼만 원, 삼만 원 갖고 가세요. 여기 작은 거 한 마리 요렇게 넣어드릴게요. 삼만 원.
네, 그래요.
이렇게 해서 삼만 원 갖고 가세요.
저 작은 거 하나만 더 주세요.
아, 어.
여기서 삼만 원짜리 하나 해주세요.
굵은 거 골랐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어.
여기 삼만 원짜리 하나. 카드 안 돼요. 계좌이체. 아, 계좌이체. 여기는 카드 안 돼요.
여기는, 여기는 계산 카드 안 돼요? 아, 여기도 현금이에요?
현금 아니면 계좌이체.
나 저 번호가 있어야 돼가지고.
나, 나 있어. 내가 있어. 있어. 계좌이체 돼. 계좌이체.
여기 늦어도 열 시까지는 와야 되세요?
오징어는 없어.
어, 열 시까지 와야 됩니다. 물어봤어요.
열 시 전에 와야지.
일곱 시에 배가 들어오니까 이제 열 시 전에
열 시 오면 늦지. 열 시 오면 늦는다고.
아, 실로 나가자. 실로 나가면 비 맞으니까. 없어.
에휴, 찍을 것도 없네.
너무 늦게 왔대.